한인회 나눔 행사장에 봉사 주역이 있어요. 봉사 주역. 잡아올게요. 네. 우리 피바 삼콘의 피바능, 여기 우리 봉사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언제부터 나오셨어요?
아, 아홉 시 반에 나왔어요.
눈이 또 빨간 거 보니까, 여태까지 빨간 거 보니까 낮과 밤이 여태 바뀌어 있네.
한 두 시간 자고 나온 것 같아요.
아, 어떻게, 그래서. 어떻게 요즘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예.
근데 영상에도 보고 싶은데 이렇게 못 봐요.
아, 저희 바로 옆집에 코로나 환자가 발생해서 거기 다 막아놨어요.
네. 우리 집 옆에도 그랬는데.
네. 그래서 뭐, 그래도 근처 가까운 데 왔다 갔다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좀 활동하기가 조금 지금 불편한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 하니까 어떻게 빨리 저기 회복돼서 영상도 좀 올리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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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매번 봉사할 때마다 이제 내가 여기 봉사 좀 덜 나오고서부터 굉장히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우리끼리 친해도 또 방송할 때 존댓말로 해야지.
네네네.
<laughs> 그나저나 이렇게 낮과 밤이 바뀌어서 어떻게 해?
어, 그러게요. 잠을 계속 밤에 잠을 못 자가지고 아침에 해 뜨는 거 봐야지 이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음. 우리 피바 상콘 이 매니아 구독자님들, 우리 피바능님이 잠을 잘 잘 수 있게 기도 좀 해주세요.
네.
예, 오늘 봉사 현장에서 피바 삼콘 피바능을 만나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육일 칠일 주 라오스 대한민국 대사관 제 라오스 한인회 제 라오스 한국경제인연합회, 오늘은 그 코로나 십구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나눔하는 날입니다. 요즘 비엔티엔에 상당히 많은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니, 옆에 베트남이나 태국은 십일월 일일자로 치앙마이에 제주항공 비행기도 골프 투어에 한해서 들어왔는데, 우리 라오스가 방역이 좀 약하고 체계가, 방역 체계가 열악한데 최근 확진자가 구백 명, 천 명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 라오스 한인회 우리 정우상 회장님이 거기서 마스크를, 그러니까 여권 가지고 오시면, 지금 여권 가지고 오셨죠? 저기 여권. 일 인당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오십 매씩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지 않은 물량이죠. 여기 대사님도 오늘 나와 계세요. 대사님 차량입니다. 대사님 관용 차량. 그 라미공주도 이렇게 오늘 나왔습니다.
저희 라오스 한인회에서는요, 지금 팔 차예요. 나눔 행사가. 아마 전 세계 교민의 전례를 쳐다봐도 팔 차까지 나눔 행사한 교민회는 저희가 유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 코로나 끝이 거의 끝에까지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이제 길어야 한 두세 달 정도 버팀목으로, 어, 안녕하세요. 버팀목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요즘 앰뷸런스 소리가 많이 들리고 안타깝습니다. 네, 지금 열심히들 쓰시고 받아가십니다. 우리 정우상 한인회장님은 저 지금 손가락으로 뭐 하는 거냐면, 교민들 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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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코로나 상황을 매일매일 카톡으로 보내는 거예요. 보통 일 아니죠. 대단하신 회장님이에요. 다른 지역 한인회들은 그 한인업체들이나 개인 교민분들에게 회비를 받아서 운영을 한다고 했는데, 저희 라오스 한인회는 지금 회비를 한 열두 번 정도가 내고 몇 년째 지금 회비를 안 받고 이 회장님이 잘 꾸려서 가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응원 한번 해주시고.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목사님, 오늘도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평통 자문위원 위원장님이시자 여기 선교사 대장 목사님 이영상 위원장님 목사님입니다.
아, 아닙니다.
오늘도 의미 있는 일 잘하고 계십니다.
아, 예, 예. 아무튼 교민들이 많이 오셔서 함께 또 이 일을 또 나누, 나눈 일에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 근데 코로나가 많이 나와서 어떡하죠?
어, 그러게요. 뭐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마스크 착용 잘하고, 그 개인 위생 잘 관리하고, 또 현지인들 접촉 안 하면 좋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회장님, 다른 지역, 어, 어, 다른 지역 교민회에서 우리 그 회비 안 받고 회장님 이렇게 나눔한다니까 다들 막 너무 극찬들 합니다.
네. 아, 회비 안 맞는 게 아니고 회비는 받아야 되는데 코로나를 어려우니까,
그래도 몇 년째 안 받은 건 사실이잖아요.
아니 몇 년째 아니고 어려우니까 회비를 거의 안 받지요. 근데 지금 내년에는 회비를 받아야 내년에는 한회장 선거가 있기 때문에 회비 내신 분만 투표권을 드리니까 내년에는 뭐 아예 가입하셔야 됩니다.
음, 어, 나도 내야 되겠네, 이제. 어, 알아, 부지런히 모아서.
이제 올해까지는 어려우니까 내년에 저 코로나 종식되고 나면 회비 주십사.
예. 아무튼, 대단하세요.
아, 예.
예. 아, 예?
힘내세요. 예. 힘내시고 파이팅입니다.
네. 네.
아니, 저, 저,
미나야, 미나 왔네. 어, 미나 왔네. 음. 우리 미나 여행사 윤 사장님도 미나 데리고 왔어. 남이야, 미나, 미나 언니 여기 있네. 미나 언니. 음. 자, 늘 어려운 교민 곁에 함께하는 우리 라오스 교민의 마스크 행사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날 반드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